안녕하세요. 정직한 마음으로 사업을 단단하게 지켜드리는 어니스톤입니다. 네, 오늘도 제 블로그에 삼월 십칠일자 올라온 네, 지원사업 안내드리겠습니다. 스타트업들 지식재산 바우처 사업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IP 나래 사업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어, 중복은 되지 않습니다. 자, 스타트업들의 IP 경쟁력 강화 및 성장 기반 구축에 기여하고자 목적이 나와 있죠. IP 지원 서비스를 바우처 형태로, 네, 바우처 쿠폰을 드린다. 공급 기업들, 변리사, 특허 법인들에 이렇게 선정되어 있는 곳들에게 어, 쓸 수 있는 예, 사업입니다. 창업 칠 년 미만, 자, 스타트업의 기준을 칠 년 미만이라고 정의 내렸어요. 그리고 매출액 백억 미만, 네, IP 기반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매출과 업력을 본다라는 점. 자, 소형은 오백만 원, 중형A는 천만 원, 중형B는 천칠백만 원, 세 가지입니다. 네. 바우처 유형 지원 규모는 육백사십 개네요. 네, 소형 바우처 오백삼십 개로 제일 많고요. 어, 천만 원 주는 게 팔십 개, 어, 천칠백만 원 주는 게 삼십 개. 그러니까 합계 금액이 오백, 천, 천칠백인 거지 실제로 정부 지원금은 칠십 퍼센트예요. 자부담 삼십 퍼센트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짜리는 삼백오십을 받아서 내 부담금 백오십을 내야 되는 거고, 제일 높은 천칠백짜리도 오백십만 원 내 부담금 내고 천백구십만 원을 정부에서 내줘서 천칠백짜리 특허법인에 의뢰해서 진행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신청 자격 업력과 네, 매출액, 어, 미만 백억 미만 되어 있고요. 어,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예, 시간이 세 시예요. 십팔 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세 시까지다. 보통 이런 거 마지막 날 하면 되나요? 네, 안 되죠. 몰리니까 전날 마무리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중복 불가 있습니다. 중복 지원 불가, IP 나래 프로그램 돼 있으신 분 이십삼 년도, 그리고 IP 스타기업 육성되는 거, 그리고 수출 바우처, 네, 지식재산권 창출 지원 사업, 네, 이런 스타트업들은 불가입니다. 비슷비슷해서 그래요. 네, 중복해서 받지 마라. 방법, 네, 시스템, 지식재산 바우처 사업 시스템에 네, 들어갑니다. 네, 여기 링크 걸어놨고요. 제출 서류는요, 어, 사업자 등록증, 법인인 경우에는 말소사항 포함. 이거 중요해요. 법인 등기부등본 뽑을 때 말소사항 포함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뭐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말소사항이라는 게 뭐냐? 어, 법인 대표가 바뀌었다. 또는 법인 대표의 주소가 변경이 됐다. 사업자, 어, 목적에 대한 부분들을 변경했다, 취소했다, 추가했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 변경된 게 있어요. 등기부등본은요, 변경된 모든 사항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말소사항 포함한 것으로 보여질 때에는 과거의 것들을 다 볼 수 있어요.
이건 왜 보느냐, 왜 보냐? 대표가 변경이 됐는지, 또 다른, 어, 이사들이 누가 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재무제표, 네, 아직, 어, 삼월 말까지 신청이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 결산이 안 됐을 거라 생각하고 이십일 년도 거, 어, 요청을 합니다. 간편장부 대상 기업은, 어, 부가가치세 과세 표준증명으로 대체를 하는데요. 보통은, 예, 이렇게 재무제표를, 어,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타트업 평가 자료에 관련해서는 서식이 있는데 이게 페이지 제한을 뒀어요. 무한정 많게 쓰면 안 된다 이거죠. 이것도 압축해서 요약해서 요 페이지 내에 핵심 사항들을 단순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예, 여섯 페이지 넘어가면 감점이 될 거예요. 유의사항, 동의서, 동의서 이런 것들 별지서식 같이 업로드합니다. 소형 바우처 같은 경우는 서면 평가를 하는데요. 예, 중형 바우처는 일단 입에서 뽑고 발표 평가를 듣네요. 네, 그리고 추가 혜택입니다. 바우처 사용 전략 컨설팅을 해줍니다. 네, 영업 비밀 보호 컨설팅도 해주고요. 서울보증, 예, 보증보험 오억 한도 내에서, 네, 증권 발급이 무담보로 가능하네요. 보통은 한도가, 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한도를 풀어서 더 높게 해줄 수 있다는 거는 추가 담보를 요청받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연계됐기 때문에 특허권을 담보 물건으로 생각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특허도, 어, 부, 아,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단어가 <laughs> 생각 안 나는데, 특허권도 특허, 어, 특허를 기반으로 해서 대출이 되고, 어, 무형 자산으로 인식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형 자산, 기계, 뭐 아니면 부동산 이런 게 유형, 눈에 보이는 거라면, 어, 무형의 자산, 특허라는 영업권들이, 어, 자산이에요. 예, 그런 것들을 담보로, 어, 잡을 수도 있다. 네. 그리고 사용기간이 시월 이십일까지네요. 이때까지 전액 소진해야 되고요. 잔액이 남으면 내년도 사업 참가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네, 기업 부담금부터 사용하며 정부지원금을 나중에 사용하는 거예요. 부담금 먼저 내놓고 까고 추가되는 비용들 여기서 더 까고, 네, 환급이 원칙적으로 불가하고, 네, 불가항력, 뭐 여러 가지 사유가 있겠죠. 대표의 부재, 뭐 사망이라든지 아니면 해외 이민이라든지, 뭐 그 이민까지는 모르겠어요. 어, 자세한 내용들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회사 폐업 등등등을, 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출원은 반드시 스타트업 단독으로 해야 됩니다. 예, 대표명이라든지 타기관 공동 출원 안 되는 거예요. 예, 어, 이렇게 못하는 경우, 선정이 됐지만 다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는, 네, 그런 상황 발생했을 때 회수해서 다른 기업들, 예, 대기, 대기 번호가 있겠죠. 거기에 따라서 지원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어, 이 사업은 한국발명진흥회에서 하는 사업이고요. 공문도 예, 넣어놨습니다. 스타트업 지식재산 바우처 사업, 올해 나온 사업인데요. 다른 것과 중복이 되지 않지만 최대 천칠백만 원까지 지원해 줄 수 있는 사업이고, 네, 삼십 퍼센트 자부담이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지원사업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